선사가 설법을 끝내고 나자 대중 뒤쪽에 앉은 어느 승이 말했다. 스님이 하신 말씀을 한마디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더 가까이 오거라. 승이 앞으로 다가오자 선사가 말했다. 여기로 와서 내 옆에 앉거라. 승이 선사 옆에 앉자 선사가 말했다. 보거라, 너는 나의 말을 모두 이해하지 않느냐? 다 가지고 있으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 이것이 법화경에 나오는 거지왕자, 궁자의 비유에서 경전이 우리에게 알려주려는 또렷한 메시지입니다. 왕의 아들이 거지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탕자와 비교하면 모르던 것을 알게 되는 방법이 조금 다르죠. 탕자는 가진 것을 모두 소진하고 영락의 길로 미끄러져 결국 뉘우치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궁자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그를 데리고 와서 곁에 두고 일을 시키며 천천히 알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아들에게 진실을 알려주고 전 재산을 물려줍니다. 탕자와 궁자 중 누가 더 좋은 모델인지를 묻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는 모두 자신의 업과 인연으로 거기에 맞는 길을 가게 돼 있습니다. 다만 여러 갈래 길입니다. 그 길이 어떻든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던 것을 알아 집으로 돌아가는 것도, 가지고 있는 것을 모르면서 그 집에서 계속 살며 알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죠. 앞으로 오라는 말과 옆에 앉으라는 말을 알아듣고 다가와 앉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 됩니다. 이것만이 진실입니다. 스님, 저는 삶의 비밀을 찾고 또 찾고 있습니다. 그래, 그건 나도 안다. 스님은 삶의 비밀을 아십니까? 그래, 안다. 스님, 삶의 비밀이 무엇인지 제발 알려주십시오. 그럴 수는 없다. 왜 그럴 수 없다는 겁니까? 비밀이라서 그렇다.
지킬 수 없는 비밀을 알려주면 큰 사달이 납니다. 그래서 궁자의 아버지는 아들에게 수준에 맞는 일을 시키고 조금씩 늘려갑니다. 처음에 궁자는 부자의 의미조차 모릅니다. 그래서 궁자는 부의 의미와 그것을 쓰고 누리는 법, 잘 관리하는 법을 차례로 알려봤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충분한 힘을 쓸 수 있는 때가 오자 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려줍니다. 알고 싶다면 자량을 쌓아야 합니다. 알고 싶다면 그릇을 비워야 합니다. 요즘 용어로 이 말들을 표현해 볼까요? 제대로 알고 싶다면 당신의 의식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배움은 사실 남의 집살이처럼 허술합니다. 그것은 앎과 거리가 있습니다. 진짜로 안다는 것은 그것과 하나가 되는 것, 내가 그것이 되는 것, 내가 진짜로 부자인 것입니다. 비밀들의 공통점을 추려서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법인과 성제를 알려주는 것이지만 그 덕분에 우리는 모두 가난뱅이가 되고 맙니다. 각자의 비밀은 모두 다릅니다. 나의 비밀을 모르면서 남의 비밀을 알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나의 비밀을 모르면서 모두의 비밀을 알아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비밀은 철저하게 나에게 속한 것입니다. 구도는 무엇을 뜻하는 것입니까? 인간은 정말 도를 구할 수 있나요? 인간은 왜 길을 찾나요? 구도는 대단한 것인가요? 사물이 외양을 갖춘 이유는 무엇일까요? 풀을 베어 광주리에 담던 선사가 답했다. 바위를 스승으로 모셨다던 시자가 생각나는구나. 바위라뇨? 시자가 바위한테 뭘 배웠을까요? 자꾸 묻지 않는 것이다. 자신의 비밀을 남에게 물어서 알 수 없듯 남의 비밀을 궁금해하는 것은 앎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선은 마음을 직접 가리키는데 그것은 당신의 마음입니다. 마음이 보이지 않는 사람은 마음 밭에 돋아난 풀과 나무를 찾아다닙니다. 그것을 배움과 앎이라고 여깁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마음을 찾을 수 있다면 말릴 스승은 없습니다.
그러나 한평생 그렇게 땅 위에 돋은 형상들만 찾아다니는 제자에게 선사가 해줄 수 있는 가장 강렬한 가르침은 그 입을 다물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그쳐야 마음이 보입니다. 스님, 가르침은 언제 시작됩니까? 그것은 이미 시작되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는데요. 너는 내가 무엇을 가르치려 하는지 알지도 못하지 않느냐?
모름 선언 규칙, 모르는 것을 말해볼 것. 경고, 모르는데 말할 수 있다고?